숙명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마지막 주 SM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와 외교관계 수립 후 정치, 경제, 교육 등 많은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 주한 르완다가 우리 대학을 방문했습니다. 이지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13일 우리 대학 창학캠퍼스 잼마홀에서 주한 르완다 대사인 엠마 프랑스와즈 이숨빙가보 대사의 특강이 열렸습니다. 국제개발협력과 르완다 사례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강연에서는 르완다의 실제 사례를 들어 경제 및 사회문화 발전에 있어 국가들 간의 협력의 중요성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It's very important that the student in Korea get to know the role of international cooperation and get to participate. Once they graduate, they can go to Africa to help, also to work with Africans to raise skills and also to learn more.
학생들은 강연에 대해 궁금한 점을 질문했고, 연사는 청중들의 말을 경청하고 구체적으로 답변해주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습니다.
르완다라는 나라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는데 오늘 강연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알게 되어서 기쁘고 우리 정부가 르완다의 경제 성장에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아서 뿌듯했습니다.
이번 강연을 통해 숙명인들이 국제개발협력에 대해 더욱더 알아가는 계기가 됐길 바랍니다. SM-news 이지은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시험 기간에 밤을 새는 숙명인들이 많은데요. 공부에 지친 숙명인들을 위해 총학생회 리플라잉에서 간식을 배부했습니다. 백은솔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13일부터 이틀간 순원관 앞 광장에서 총학생회가 주관한 2학기 중간고사 간식 배부가 있었습니다. 이번 중간고사 간식 배부는 다양한 업체로부터 협찬을 받아 여러 종류의 간식들로 구성됐습니다. 학생들은 11시부터 3시까지 공강 시간을 이용해 두 줄을 서서 간식을 배부받았습니다. 두 줄 서기는 좀 더 효율적으로 간식을 배부하기 위해 이름의 성씨에 따라 나눠졌습니다.
이번에 총학생회 리플라잉에서 맛있는 간식들을 준비했는데요. 이 간식들을 먹고 학우분들이 조금이나마 중간고사 기간에 힘이 나셨으면 좋겠어요. 저번에는 메르스 사태 때문에 기프티콘으로 간식을 준비하게 됐었는데요. 그때 간식의 양도 많지 않아서 이번에는 좀 더 다양한 간식들로 학우분들께 다시 돌아왔습니다.
더 많은 학생들이 간식을 배부받을 수 있도록 간식별로 각 한 개씩 개수를 규정하여 많은 숙명인들이 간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총학 간식 오늘 처음 받아봤는데 뭐 과자랑 컵라면이랑 음료수까지 다 많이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먹고 열심히 공부할게요.
2학기 중간고사 간식 배부가 숙명인들이 학업에 열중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숙명인들의 중간고사를 응원하기 위한 간식 배부 현장에서 SM-news 백은솔입니다.
가을이 한층 더 짙어졌음을 느끼게 되는 요즘입니다. 포근하면서도 선선한 바람은 가을이 아니면 느낄 수가 없는데요. 숙명인들도 마음이 통하는 벗과 함께 가을을 느껴보는 것은 어떨까요? SM-news 유아라입니다.